초비상. 오늘 12시간 안에 이 세 띠는 터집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고 황금 횡재 기운을 받으세요. 역대급 돈 폭탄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 소띠. 오늘은 하나를 써서 둘을 벌어들이는 운세입니다. 그동안 미뤄둔 일에 성과가 나타나고 100가지 일을 가히 이룬다는 초강력 길일이니 주도권을 잡고 밀고 나가세요. 두 번째 호랑이띠. 막혔던 일들이 순순히 풀립니다. 흉함이 가고 길함이 찾아오니 새로운 계획이나 사업을 시작하기에 최고입니다. 화합하면 귀인의 도움까지 받아 재수대통합니다. 세 번째 개띠. 와우, 오늘 천상의 인연과 함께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따릅니다. 한 번은 크게 얻을 수 있는 운이니 어려운 결정에 망설이지 마세요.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 복이 더 커집니다. 11월 14일 황금 횡재 기회는 소띠, 호랑이띠, 개띠에게 주어졌습니다. 2000뷰 달성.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운을 확실히 잡으세요.